자기는 이거를 오늘 찍고 가야 돼.
예.
찍고 가야 따로.
알았어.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책
책
책
읽기 산책입니다.
읽기 산책입니다. 오늘은 그림책 다시 보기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음,
오늘 토론할 책은 힐드리드 할머니와 밤인데요. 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음, 저는 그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신없이 바쁘게 일할 때는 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여유조차도 없었는데 제가 백수로 본의 아니게 육 개월 동안 쉰 적이 있었거든요.
어, 음, 음. 아, 네.
아, 예.
네. 네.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웃으시네요. 네. <laughs> 네. 근데 그때 이제 천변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그 아무도 알아보지 않아도 되고 또 아무도 나를 알아볼 수 없다.
음, 네. 네.
그런 사실이 굉장히 포근하게 느껴졌고요.
네.
어둠이 마치 저를 편안하게 이렇게 포근하게 안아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아, 네. 정말 그랬을 수 있겠네요. 네.
음.
하루는요?
아, 저는 밤의 감성이 생각납니다. 어둠이 내리면 조명이 켜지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듯 하잖아요.
음, 음, 네.
어, 사실 집으로 들어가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음.
낮에는 느끼지 못했던 감성들이 솟아나기도 하고, 어, 굉장히 센치해지고 감성적인 시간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밤을 굉장히 감각적으로, 감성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군요.
음,
네.
저는 밤하면 약간 무서워요. 특히 이렇게 깜깜한 길을 갈 때 <laughs> 엄청난 무서움을 제가 느끼는데, 어, 이렇듯 밤에는요, 편안한 느낌, 감성적인 느낌, 무서운 느낌, 여러 가지 느낌이 있는데요.
음.
주인공 힐드리드 할머니는 밤을 어떻게 생각했고 어떻게 대했는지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린 아놀드 로벨은 미국에서 태어났고 미술 공부를 하였습니다. 펜으로 드로잉을 한 다음 술 취한 물감으로 채색을 했는데요. 그림이 재미있고 편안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우아들, 개구리와 두꺼비는 친구로 칼데콧상을 받았습니다. 글을 쓴 첼리두란라이언은 뉴욕에서 태어났고요. 어린이책 편집자로 일하다가 지금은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 책 힐드리드 할머니와 밤은 칼데콧 아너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칼데콧상이 어떤 상인지 알고 계십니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칼데콧상은 근대 그림책의 아버지라 불리는 영국의 예술가이자 삽화가 랜돌프 칼데콧을 기리기 위해 미국 어린이 도서관 협회에서 주관하는 그림책 상입니다. 전년도에 영어로 출판된 도서 중 미국 시민이거나 미국에 거주하는 삽화가의 작품을 대상으로 선정하며 아동문학 작가에게 수여하는 뉴베리상과 함께 미국 아동계, 미국 아동문학계의 노벨상이라 불립니다. 칼데콧 아너상은 칼데콧 수상작의 작품으로 뛰어난 한 권 내지 다섯 권의 그림책에 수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밤을 싫어하는 할머니 힐드리는요, 밤을 몰아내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장가지를 꺾어 만든 빗자루로 밤을 쓸기, 푹푹 문지르기, 탁탁 털어내기, 튼튼한 삼베로 만든 자루 안에 쑤셔 넣어 갖다 버리기, 펄펄 끓는 가마솥의 김으로 날려보내기, 자장가 불려주기, 우유 한 삽을 주기, 덩굴로 칭칭 감아 꾸러미로 엮어 시장에 내다 팔기, 콱콱 짓밟기, 쾅쾅 구르기, 팡팡 때리기, 꾹꾹 파묻으려고 무덤 파기, 태하고 침까지 뱉어버리기. 하지만 밤은 할머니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밤새도록 밤과 씨름하며 아침이 밝아올 무렵에야 할머니는 잠이 듭니다. 그리고 낮이 끝나고 어둠이 내리면 깨어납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언제나 밤 말고는 대할 수 없습니다. 이 책을 읽은 소감은 어땠나요?
음, 이 할머니 행동이 좀 이렇게 여러 가지 행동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이 좀 재밌기도 하고 좀 우습기도 하고 그랬는데 사실 그 낮의 장점이라는 게 있고 또 밤의 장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음, 그렇죠.
음.
그 낮이 되면 굉장히 자세하게 볼 수 있는 예, 그런 면이 있고 또 밤에는 오히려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고요해지고 나 자신에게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데 할머니가 밤하고 싸우느라고
네. 네.
<laughs>
밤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낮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그런 걸 보면서 혹시 나한테도 저런 면이 있지 않나?
<laughs> 네. 음. 네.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네. <laughs> 그렇군요.
음, 사실 어두운 면, 부정적인 거, 불편한 감정들에 대해서 회피하려고 하다가
네. 예.
음,
결국에는 밝음을 제대로 맞이하지도 못하고 어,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예. 어, 맞아요. 아, 네.
음, 우리 삶 속에도 어둠이 있고 밝음이 있고 두 개가 같이 공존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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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근데 어느 한 부분만 고집을 하다 보니 할머니는 밝음만 계속 쫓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느 한
음,
그쵸.
부분만을 고집을 하다 보니 둘 다를 제대로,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음,
음,
음, 음,
어, 그런 상황이 됐고, 사실 살면서 종종 이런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해보니 조금 뜨끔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음, 음. 네, 그렇군요. 저 역시 이 책을 한 오 년 전에 이 책을 처음 읽었거든요. 근데
음,
음.
읽고 나서 가슴이 이렇게 쿵 하고 뭔가 이렇게 내려앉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지금 두 친구가 말한 것처럼 어, 나한테도 이런 할머니 같은 면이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런 약간의 어떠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걱정도 좀 되고 어, 그런 면이 있었어요.
음. 성찰하셨군요.
네.
음.
<laughs> 어, 할머니는 밤을 싫어하고 몰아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데 밤은 절대로 물러나지 않거든요.
음. 음.
할머니는 밤을 몰아내는데 집착함으로써 정작 자신이 좋아하는 해는 보지 못해요.
음.
혹시 나한테도 힐드리드 할머니와 같은 면이 있을까요?
음.
음, 그쵸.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생각이 이렇게 휩싸이게 되면은 그 헤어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 생각이 나쁜 생각이면 더더욱
음, 음,
음.
그 거기에 빠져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니라고 아니라고 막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고개를 저어보기도 하고
음.
음.
또 그거 막 허공에다가 욕도 막 해보고 <laughs>
음.
어떻게 욕하세요?
또 씩씩거리기도 해보고 막 혼자
어.
네.
흉을 막 쓰기도 하고
그 의외의 모습이네.
아, <laughs>
어 그리고 친한 사람한테
음. 음.
예, 예.
막 욕을 하면서 내 편이 되어달라고
음.
아,
사정을 해보기도, 해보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더 비참해지더라고요.
예.
음.
아,
음.
그래서 차라리 그 상황을 그냥 인정을 하거나
슬프다. 네,
음.
직접 어, 확인을 하거나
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 그 직면한다고 그러죠.
네,
음.
직면하고 나면은 차라리 마음이 편해져요.
네,
음.
근데 그걸 아, 그렇지 않고 그냥 나쁜 생각에 휩싸이거나 회피하려고 하면 그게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음. 음.
음,
그 비슷한 경우들이 많죠.
네,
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면서 계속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laughs> 예를 들어서 어, 맨날 하지 말아야 될 거 막 이렇게 해- 해가지고 인터넷을 계속 보는 거 막 이런 것들 하는데 그 인터넷 기사가 재밌는 게 너무 많아요.
많아요.
막 들어가면 막 계속 그게 있어요. 막 그 시간도 막 금방 가요.
예, 한 시, 두 시간 금방 가요.
그, 예, 시간이 막 금방 가요.
<laughs>
그러면 나중에 아, 결국은 아, 나 또 왜 이랬지? 나 내가 왜 그럴까? 그러니까 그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느끼는 거는 아, 나를 괴롭히는 건 타인이
음,
나, 나 자신이지.
아니다.
예, 예,
어, 나다. 어, 항상 이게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건 본인한테 있더라고요.
예.
조금 자신을 좀 더 객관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어, 저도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생각 뒤돌아보면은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예를 들면 부모님의 성격.
음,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예, 저희 아버님이 화를 좀 잘 내는 편인데 그게 정말로 이제 조금 못마땅했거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남편의 늦은 귀가. <laughs> 그다음에 또 막 저의 어떤 신체적인 결함, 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불구하고 막 그 면에 또 이렇게 초점을
아.
빠져드는
두고 막 감정을 막 북두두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남편의 늦은 귀가에 대해서 어, 굉장히 제가 화내고 또 이렇게 스트레스
아, 집착을 하면 열받죠. 음. 아.
음,
받고
아.
음,
어, 그렇게 하면서 한 이십 년을 살았어요. <laughs> 아, 이게 돌아보니까 우리 저희 남편이 장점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음. 맞아요. 되게 훌륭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불구하고 그 단점을 보니라고 정작 장점을 못 보고
못 보고. 음.
음,
어, 산 것이 정말 어리석구나. 이 책을
음.
음, 음.
보면서 다시 느꼈습니다.
음. 큰일 했네, 이 책이.
오 년 전에 봤다고요? 이 책을?
네, 예. 근데 오 년 전에는 못 깨달았는데, 예, 유튜브 준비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어.
어, 아,
생각하니까 또 이렇게 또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큰일 했네.
<laughs> 교수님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맛있는 거 쏘세요.
이건 잘라주세요. <laughs> 아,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책을 읽고 이제 자신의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아, 그, 네, 네.
예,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냉철하게 이렇게
네, 네, 그쵸.
음.
되돌아봤는데, 어, 이 책을 읽고 좀 그러면 내 삶에 조금 적용할 점
음. 음, 음.
음, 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책의 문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음,
할머니가 이렇게 말을 하죠.
음.
더 이상 밤한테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예,
라고 딱 얘기를 하거든요.
오, 좋은 생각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그래. 이, 이, 이 문장이구나. 이 책에서 핵심은 이
음, 음.
음.
아, 아, 아.
문장이구나. 이렇게 했고요. 불편한 것도 조금은 편하게 받아들이는 것.
음.
음, 법륜 스님이 얼마 전에 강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음,
어, 가을이 되면 낙엽이 떨어지듯이, 떨어지듯이 나이가 들면 하나씩 내려놓아야 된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내려놓아야 된다.
네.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불쑥 화가 나거나 제가 좀 이렇게 안 되는 것들이 좀 막 그 나쁜 생각, 약간 휩싸이는 그럴 때 그 사, 그 상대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음, 음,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음,
음.
세 번을 되뇌이고 나면은 마음이 굉장히 차분해져요.
음, 음. 어, 진짜요?
네, 저, 정말 해보세요, 진짜. 이건 정말
음.
아,
이렇게 하고 나면은 그 상황이 이해가 돼요.
아, 아, 음.
이해가 될 때가 많고, 그러고 나면 제 스스로가 굉장히 편안해지는 걸 느끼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네네.
아, 저도 좀 적용해 봐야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 보면은 저랑 약간 생각이 다르거나 아니면 내가 이렇게 생각했던 기준에 못 미치는 경우에는 저 사람 왜 저래?
음, 음. 음.
<laughs> 하고 혼자서 막 저렇게 좀 화를 내고 막 그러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근데 생각해 보면 어, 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저만 그걸 바라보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그 사람하고 관계를 맺는데 이렇게 부정적인 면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고요.
음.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 어, 제가 아무래도 사람의 단점을 주로 봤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앞으로는 그 사람의 장점도 좀 찾아보고 이렇게
음.
음.
음, 좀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좀 긍정적인 관계를 맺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하다못해 장점을 못 찾겠으면 어, 있는 그대로라도 보는
음. 음, 있는 그대로.
네.
듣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우리 그 유튜브에 제인대로 바라본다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오늘은 하늘이 파랗다, 오늘은 흐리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기도문 중에 그런 말이 생각이 나요.
음,
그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힘을 달라고.
음, 음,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거를 무리하게, 물론 이제 어떤 도전이라고 하는 거는 중요하겠지만 나- 내가 할 수 없는 범위의 것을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걸 좀 분별하는 힘을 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것에 이제 거기에 초점을 일단 맞춰서 있는 그대로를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인정하고 사랑하고 거기서부터 좀 출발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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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초록이에 이렇게 어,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박노해 시인 중에 어, 시 중에 두 가지만 주소서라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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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 좀 구절을 잠깐 이야기해 보면 나에게 오직 두 가지만 주소서.
음, 음,
음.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인내를,
음.
음,
바꿀 수 없는 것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이, 예, 이라는 구절이
용기, 음,
인내와 용기네요.
나옵니다.
음,
여러분에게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바꿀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음, 음. 아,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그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분배의 상상력을 일깨우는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책으로 독서 토론을
음. 아.
아, 빨리 읽고 싶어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괜찮아.
정말? <laughs> 네. 네. 어, 오늘 시간, 어, 좋으셨다면 저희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많이 누르시면 안 되고 쓰, 써주셔야겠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이렇게 끝입니까?
네.
음.